기침 한 번에 우두둑, 척추 압박골절은 골다공증의 경고음일 수 있습니다. 가벼운 외상 후 갑작스럽게 등이나 허리에 통증이 느껴지시나요? 특히 누울 때보다 앉을 때 통증이 심해진다면 척추 압박골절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척추 압박골절은 뼈가 약해진 상태에서 외부 충격에 의해 척추 뼈가 찌그러지는 질환으로 골다공증 환자에게 흔히 발생합니다. 국내에서는 인구 100명당 약 0.5명꼴로 발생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척추 압박골절, 왜 조심해야 할까요? 방치하면 만성 통증, 척추 변형, 심폐기능 저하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기에 적절한 관리를 받으면 재골절 위험을 낮추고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첫째, 통증 관리입니다. 급성 통증에는 진통제를 복용하고 필요에 따라 신경차단술 등의 시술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둘째, 보행 유지가 중요합니다. 통증이 있더라도 걷는 것을 멈추지 마세요. 걷기는 뼈를 튼튼하게 하고 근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칼슘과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하세요. 칼슘은 뼈의 구성 성분이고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돕습니다. 햇볕을 쬐는 것도 비타민 D 합성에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골다공증 약물 치료를 고려해야 합니다. 골다공증 치료제는 뼈를 파괴하는 세포의 활동을 억제하거나 뼈를 생성하는 세포의 활동을 촉진하여 골밀도를 높여줍니다. 대표적인 골다공증 약물로는 비스포스포네이트와 데노수맙이 있습니다. 미국 내과학회 ACP는 폐경 후 골다공증 여성에게 비스포스포네이트를 초기 치료로 강력히 권고하고 있습니다. 비스포스포네이트는 다른 치료제보다 저렴하고 제네릭 약품이 보급되어 활용성이 높습니다. 데노수맙은 비스포스포네이트에 금기 사항이 있거나 부작용을 경험하는 경우에 2차 약물 치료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데노수맙 투여를 중단하면 골절 위험이 증가하므로 지속적인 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 데노수맙 치료 중 골절 위험이 개선되거나 임상적 이유로 중단해야 하는 경우 반드시 비스포스포네이트를 이어서 투여해야 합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골밀도 T점수 올리기 90일 로드맵을 세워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건강한 식단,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휴식, 그리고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 맞춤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잊지 마세요. 하반신 마비나 실금 증상이 나타난다면 이는 신경 손상을 의미하는 응급 상황입니다. 즉시 병원을 찾아 전문적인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척추 압박골절, 더 이상 방치하지 마세요. 적극적인 관리와 치료로 건강한 척추를 지키고 활기찬 삶을 되찾으세요.